목사님, 사경회가 뭡니까? <laughs> 잘 쓰지도 않는 표현인데 사경회는요, 살필 사자의 책경의 모일 회자입니다. 그래서 50일간 성경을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는 모임. 이 사경회는 초기 우리 한국 교회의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가지고 오셨을 때 많이 했어요. 평양 대부흥이 1907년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때 사경회를 했습니다. 그 사경회로 인해서 한국 교회에 많은 이 사경회 문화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이 뭐 다 사라졌어요. 그 용어 자체가 사라졌어요. 네. 그런 것들, 좋은 이 영적인 유산들이 한국 교회에 다시 살아나야 할 줄 믿습니다. 자, 따라서 해보세요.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다시요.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요, 홍해를 가르시는 분이세요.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 홍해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홍해들이 있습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내 능력으로 통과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홍해들이 우리 앞에 시시각각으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자손들을 홍해 앞으로 인도하셨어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홍해 앞으로 가게 하시는가? 왜 하필이면 그 지점에? 그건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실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꼭 알아야 될 것은요, 국영수가 아니에요. 뭐 여러분 산수 다 압니까? 다 몰라도 살아요. 꼭 알아야 할 것은 국영수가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이에요. 일류 대학을 가도 아이비리그를 가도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 인생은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국가의 지도자가 되면 그 시계는 어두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공동체는 어두울 수밖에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그런 사람들이 지혜를 얻고 힘을 얻어야 그 시대가 밝은 것입니다. 그 나라와 그 역사가 밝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그런 인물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15절 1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모세야, 너 왜 부르짖고만 있어? 그 말이에요. 너가 나에게 부르짖었으면, 기도했으면 그러면 명령해. 그러면 명령해. 심히 두려워 떨고 있는 그 홍해 앞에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앞으로 나가라고, 믿음의 발걸음 한 걸음을 내디디라고 명령해. 여러분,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홍해 앞에서 앞으로 나가라고는 미친 짓이에요. 어떻게 그런 말을 쉽게 해요? 어려운 거예요. 믿음의 말은요, 불신의 그 상황 가운데서 내 입에서 믿음의 말이 나가는 거 어려운 거예요. 아유, 암개 집사가 세상에 50일 사경의 첫날 나왔대. 아이고 그래? 며칠이나 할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하면 안, 이런 부정적인 말, 이건요, 이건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부정적인 말은요, 부정적인 상황에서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너무 익숙해요. 그런데 그 부정적인 분위기를, 그 부정적인 상황을 딱 뒤집어 엎는 건 뭐예요? 믿음의 말이에요. 그 믿음의 말이 참 중요해요. 너가 나에게 부르짖었으면, 기도했으면 믿음의 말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실 때에, 홍해의 기적을 행하실 때에, 다른 기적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믿음의 말을 하게 하셔요. 믿음으로 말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 아, 우리 집은 안 돼. 아, 우리 자식들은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될 수밖에 없죠. 그런 말을 듣는 그 가정의 분위기에 살아가는 여러분 식구들이 잘 되겠냐고요. 그것이 얽매여 가지고 그 말이 묶여 가지고 마귀는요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돼. 우리 집은 돼. 오, 하나님이 도와주셔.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신 분이야. 할렐루야. 믿음의 말을 할 때에 가정의 분위기가 바뀌고 직장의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 회사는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가뜩이나 지금 안 되는, 지금 다 불경기인데 안 되는 거죠. 더 안 되죠. 아, 우리 회사는 돼. 내가 기도했거든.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셔. 그러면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은요, 항상 믿음의 말을 하라고 그러셔요. 홍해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불안에 떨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야, 너는 명령해, 앞으로 가라고 말해. 믿음으로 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돼. 할렐루야. 우리 충단이는 잘 될 거야. 우리 직장은 잘 될 거야. 우리 나라는 잘 될 거야. 그렇게 믿음의 말을 하면서 분위기를 뒤집어 엎으란 말이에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특별히 리더가 되는 분들, 직장에서, 가정에서, 어느 집단에서, 단체에서 리더가 되는 리더들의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모세는 지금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끌어야 돼요. 주님께서 모세야, 너 믿음의 말을 해. 너 입을 열어서 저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입술을 열어서 믿음의 말을 해. 홍해 앞으로 나가게 해. 리더의 말은요, 믿음의 말을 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지팡이를 들어 손을 그 바다를 향해서 내밀어. 하나님의 언어를 보세요. 성경에 창세기, 출애굽기 쭉 하나님의 언어 구절 구절마다 하나님의 언어는요, 믿음의 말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언어는 불신의 말이 없어요. 홍해를 향하여 지팡이를 들어. 여러분, 지팡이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그냥 막대기예요. 양을 치던 막대기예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그 홍해를, 바다를, 바다인데 바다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바다를 그 막대기 든다고 뭐가 달라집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의 언어는 언제나 믿음의 언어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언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불신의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의 집안과 여러분의 직장과 우리나라의 상황과 지금 전 세계의 상황을 볼 때에 그 너무나 어렵잖아요. 그 불신의 상황, 의심의 상황을 향해서 믿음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하란 말이에요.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향하여 너의 손을 뻗어. 믿음의 행동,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쉬운 게 아니에요. 우스운 거예요. 사람들이 보면 비웃어요. 마귀가 비웃죠. 하면서도 내가 나를 비웃어요. 뭐 막대기 지팡이를 드는, 야, 이게 아침에 내가 지금 뭐하지? 내가 왜 일어났지? 뭐 교회로 오고 있어 지금. 내가 정말 50일 하겠다는 거야? 내가 50일을 하려고 하는 거야? 비웃는 거예요. 믿음의 행동은요, 웃기는 거예요. 믿음의 행동은 믿음 없는 사람들이 볼 때에, 마귀가 나를 볼 때에 너무 웃긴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향하여 손을 뻗어 뭐 그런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의 언어와 믿음의 행동을 나타낼 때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요.
기적은 하나님이 주시는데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타이밍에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시죠. 믿음의 말과 믿음의 행동을 보이는 그 사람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의 혼인잔치 주님께서 처음 기적을 행하셨던 사건이었어요. 마리아가 뭐라고 그래요? 포도주가 다 떨어져 가요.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에요. 그 잔치집이 초상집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마리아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낳았으니까. 예수님의 출생의 비밀을 그 상황에서 유일하게 아는 사람이 마리아였어요. 마리아는요, 두려워하며 불안해하는 그 하인들을 향하여 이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 하라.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말. 그때에 주님께서 참으로 이상한 말씀을 하셔요. 거기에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항아리, 큰 항아리 6개가 있어요. 가나에 가면 지금도 그 항아리를 볼 수가 있어요. 그 6개의 항아리에 주님께서 물을 채우라고 그럽니다. 하인들이요, 지금 뭐가 필요해요? 물이 필요해요? 포도주가 필요해요. 포도주가 떨어져 가요. 그런데 주님은 거기에다가 물을 부으라는 거예요. 하인들이요, 믿음의 행동을 합니다. 믿음의 말과 믿음의 행동은요, 그 상황 가운데서 너무나 바보 같고 너무나 어리석어 보이는 것입니다. 하인들이 아귀까지 채웠다고 그랬어요. 주님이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50일 월요일 이 아침에 오신 여러분, 아귀까지 채우시기 바랍니다. 이왕 첫 발을 떼셨는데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아, 집사님, 나오셨네. 집사님, 우리 해봅시다. 우리 완주해봅시다. 하루하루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다 보면 50일 채울 수 있어요. 우리도 아귀까지 한번 채워봅시다. 주님을 감동시켜 봅시다. 홍해 기적의 주인공이 됩시다. 할렐루야. 그렇게 믿음의 언어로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17절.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 모든 군대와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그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여호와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홍해 앞에 갖다 놓으셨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19절에 보시면요, 이스라엘 진 맨 앞에 있던 하나님의 사자 천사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천사가 호위해요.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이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할 때 움직이기 시작해요. 네, 하나님의 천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의 행동을 보이고 믿음의 말을 하기 시작할 때 싹 움직이기 시작해요. 이 천사가 맨 앞에 있다가 뒤로 빠지면서 애굽의 군대와 이스라엘 진 사이로 들어가요. 그랬더니 구름 기둥이 그 천사를 따라서 사이로 들어가요. 그래서 애굽 쪽은 컴컴한 어둠으로 갇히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환한 빛이 비쳐요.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시간을 만들어줘요. 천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시도록 천사들이 하나님을 수종드는 거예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천사들이 만들고 있는 것을 여러분 발견하셔야 돼요. 밤새도록 천사들이요, 힘을 다하여 애굽의 군대가 마귀의 역사들이 이 접근할 수 없도록 시간을 딱 봅니다. 천사들의 활동이에요. 21절 모세가 용기를 얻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어요. 믿음의 말과 믿음의 행동으로 그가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향하여 손을 내밉니다. 모세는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영적인 센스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움직이고 계시는 걸 영적으로 감지하는 거예요. 힘을 얻는 거예요. 용기를 얻는 거예요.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위해 손을 내밉니다. 리더는요, 믿음의 본을 보이는 사람이에요. 따르는 사람들은요, 리더를 쳐다봐요. 리더를 쳐다봐요. 리더가 움직이면 따라와요. 리더가 안 움직이면 안 따라와요. 그래서 리더의 자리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행동을 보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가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동쪽에서 큰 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바람을 불게 하셔요. 그리고 밤새 바닷물을 밀어내기 시작하셔요. 여러분, 바다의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불의 힘, 이건 바다의 물의 힘은 엄청납니다. 모든 걸 삼켜요. 집채만한 태산 같은 바위도요, 바다가 깎습니다. 이게 바다의 힘이거든요. 그 바다의 물을요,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불어가지고 밀어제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가 쩍 하고 갈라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바다의 힘이 얼마나 강해요. 바다가 끌어당기는 힘, 바다가 삼켜보는 그 힘, 그 힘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힘으로 바다를 쫙 갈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들어 올려가지고 싹 들어 올려가지고 물벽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큰 수족관이 어딘지 아세요? 세계에서 가장 큰 수족관은 롯데월드가 아니에요. 세계에서 가장 큰 수족관은요, 홍해 아쿠아리움이에요. 홍해 아쿠아리움. 세상에 바다를 쫙 갈라요. 그리고 아스팔트 무슨 유리로 아쿠아리움을 만드는 게 아니라 물벽으로 그냥 올려버려요. 그리고 그 바다 밑에 마른 땅을 만드시는 거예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만이 하시는 기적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홍해를 건너갈 때 그냥 건너가는 게 아니에요. 오, 여기 고래가 있네. 오, 고래가 있어, 고래가 있어. 물벽이라니까요. 물벽, 수족관 같이. 오, 여기 상어가 막 삼킬듯이 입을 벌려도 거기 있는 거예요. 그 물벽에 막혀가지고. 오, 여기에는 참치가 떠 있고, 조기가 떠 있고, 광어가 떠 있고, 뭐 크랩이 기어다니고, 그걸 구경하면서 주님은 얼마나 재밌는 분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지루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이 신앙의 삶이 얼마나 다이나믹한지 몰라요. 그 사이를 걸어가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장정만 60만이에요. 그러면 어린아이들 부녀 합치면, 어르신들 합치면 좋게 200만입니다. 200만이 거기를 지나간다면 그 폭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걸 하면 와, 와, 이거 보면서 세상에 이런 일이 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맛입니다. 홍해의 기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홍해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여호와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 I am이에요. 현재형. 하나님은 지금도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제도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홍해도 가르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세요. 믿음으로 마음을 심고, 믿음으로 정성을 심고, 믿음으로 행동하세요. 하나님을 감동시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홍해도 능히 가르실 줄 믿습니다.
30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그 홍해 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갈 때에 애굽 군대를 가로막고 있었던 구름이 확 걷히니까 애굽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게 뭐야? 캄캄한 가운데 밤새도록 갇혀 있다가 그 어둠의 구름이 확 걷히면서 바닷길이 보이니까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애굽의 군대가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막 뒤엉키는 거예요. 전차고 막 군대들이 뒤엉켜서 그냥 대혼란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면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걸 순간적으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 홍해 바다에 전부 수장, 하나도 남기지 않고 수장시켜버리는 하나님의 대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홍해들이 있습니까? 취업의 홍해, 내 힘으로 안 되는 진학의 홍해, 결혼의 홍해, 가정의 홍해, 건강의 홍해, 관계의 홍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는요, 수많은 홍해 앞에 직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홍해 앞에 세우십니까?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홍해를 가르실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